안녕하세요. 두꺼비맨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특전사의 가슴 아픈 사고 중 하나인 13공수 특전여단, 현재 13공수 특임여단에서 포로 결박 훈련 중 일어난 사고에 대하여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2014년 9월 2일 육군 특수전사령부 소속 예하 13공수 특전여단은 부대 내 포로신문실에서 포로 결박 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해당 훈련은 미국 영연방의 특수부대에서 행하는 훈련으로 전쟁 중 적진에서 포로로 붙잡혔을 때 고문 등에 대비하기 위한 생존, 탈출 훈련의 일환이며 밀폐된 천 주머니를 씌우고 양손을 뒤로 결박한 후 무릎을 꿇리는 훈련입니다. 문제는 이 훈련 과정에서 안전 규정이나 훈련을 감독하던 감독관이 미국, 영연방 등 타 국가처럼 준비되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 사실 포로체험, 고문저항 훈련은 한국의 특수부대에서 70년대, 90년대 사이에도 이미 실시하던 훈련이었으나 군 인권 문제가 중요하게 다뤄지기 시작한 90년대 중반 해당 훈련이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이후 2014년 이 훈련이 다시 부활하였는데 이는 충분한 조사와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주먹구구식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해당 훈련은 5인 1조를 기반으로 실시되었으며 사고 발생 30분 전 훈련을 받던 특전사 대원이 살려달라며 신호를 보냈지만 이를 감독하던 감독관은 훈련의 디테일과 그 일부로 여겨 중단하지 않았고 이후 질식 증세가 나타나 충북 청주시의 성모병원으로 인원을 후송하였으나 조치가 늦어 한 명의 대원이 부상을 당하였으며 20대 초반 나이에 두 명의 특전사 대원이 안타깝게 숨을 거두었고 병원 측은 사인을 질식으로 추정했습니다. 사실 해당 훈련은 오랜 역사를 가진 훈련으로 여러 국가에서 실시되었으나 새로이 도입되는 거나 마찬가지인 훈련이었기에 철저한 사전 준비가 필요하였으나 정식 도입 전의 시험 훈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훈련의 대상이 되었던 대원들이 상대적으로 경력이 짧은 하사 계급이었다는 점과 이들에게 훈련의 목적과 의도 또한 제대로 교육이 되었는지는 미지수입니다. 더불어 훈련 현장에 의료지원 AMB 또한 대기하지 않았던 상황이었다 전해집니다. 안전사고에 대한 대책이 미흡한 상태에서 성급히 훈련을 추진하는 바람에 해당 사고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더불어 해당 사건에 대한 이슈를 방송한 2014년 12월 18일 채널A 방송사는 사건 당시 고문체험 대원들이 천 주머니를 쓰고 있을 때 훈련 상황을 주도 면밀히 관찰하여 만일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어야 했을 책임교관 김모 원사는 대원들을 계속 살펴보기는커녕 상황실 밖에서 불륜의 내연녀와 장시간 전화통화를 하는 데에 정신이 팔려 상황 파악과 대처가 늦어졌다는 것이 밝혀졌고, 이 사건을 수사했던 육군 검찰은 이 사실을 알고도 은폐하였으며 은폐 이유를 묻자 김모 원사의 사생활이어서 외부로 알리지 않은 것이라고 은폐 의혹에 대하여 해명하였습니다. 13공수 특전여단 포로체험훈련 질식사 사고에 대한 재판 과정이며 1심 군사법원 판결을 포함한 결과입니다. 특전사령관 서면 경고 처리, 13공수 특전여단장 감봉 1개월 처리, 특전사 교육훈련처장은 정직 1개월 처리되었으나 이후 무혐의 처분을 받아 무죄 확정이 되었고, 13공수 특전여단의 참모장은 정직 2개월 처리되었으나 이후 무혐의 처분을 받아 무죄 확정이 되었으며, 해당 훈련교관 4명은 벌금형에 처해졌고, 해당 훈련의 책임관이자 훈련 도중 내연녀와 통화 중이던 책임관 김모 원사에게는 징역 3년형을 구형하는 데 그쳤습니다. 사고 이후 해당 훈련으로 사망한 특전사 대원 23세 이모 하사와 21세 조모 하사는 국립대전현충원에 봉헌되었고 사후 중사 계급으로 추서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빌어 훈련 도중 사망한 2명의 특전사 대원의 명복을 빌며 다시는 이러한 사고가 재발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를 두고 먼저 떠나는 게 정말 악몽 같은 꿈이었으면 좋겠다.